자랑스러운 홍성 국민 여러분, 임광현 의원님 말씀 잘 들었나요? 임광현은 어디 출신이라고 그랬어요? 자랑스러운 홍성군 출신이라고 했죠? 홍성군의 자랑이고 민주당의 뉴페이스입니다. 여러분께서 직접 인사를 주셨는데 우리 임광현님 고맙다, 감사하다, 늘 홍성과 함께다, 예산과 함께하다는 마음 들어서 커다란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리면 어떨까요? 고맙습니다. 우리 임광현님 정말 진심으로 존경과 그리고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잘 들었습니다. 또 이 자리에는 늘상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를 지켜주시는 자랑스러운 국민들이 함께 계십니다. 이종근 군수님을 위해서 여러 국민들 나오시는데 이 국민들한테도 고마움과 함께 존경의 마음 커다란 박수 한번 부탁드릴까요? 본인도 정말 고맙습니다. 한번 한번 감사드려요. 다 고마운데 우리 대표적으로 군의원님들이 함께 해주셨어요. 여기 치성경 의원님, 문병호 의원님, 이정희 의원님, 신동규 의원님, 이정수 의원님 갔네요. 저쪽에 강성구 의원님이 저쪽에 계시네. 이분들께 커다란 박수 한번 부탁드릴까요? 존경하는 홍성 국민 여러분, 동지 여러분, 이제 내일 모레면 대한민국 역사가 바뀝니다. 내란 세력을 심판하고 진짜 대한민국을 만드는 위대하고 역사적인 날이 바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김좌진 장군의 후예, 만해 한용운 선생의 후예, 자랑스러운 홍성 국민 여러분께서 위대한 선택을 해 주시라 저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김명선 의장님도 말씀하셨습니다. 임광현 의원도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도대체 사전선거와 내일 모레 대선이 왜 이루어졌는지 잘 아시죠? 잘 아시나요? 원래는 27년도에 있을 선거가 아닙니까? 왜 조기 대선이 이루어지겠어요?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시다시피 지난 12월 3일 밤 전투헬기가 서울 상공을 날리고 장갑차가 서울로 진입하고 총검을 든 군인이 국회에 진입했습니다. 중앙선관위에 진입했습니다. 우리는 40년 전 전두환 일당에 의한 비상계엄이 떠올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공포와 불안, 악몽이었습니다. 위대한 대한민국 국민이 잘 막아줬습니다. 그래서 조기 대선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내란 세력을 심판하지 못하고 내란 세력의 후에 내란 동조 세력이 정권을 잡는다면 대한민국 민주주의는 어디로 가고 대한민국 인권은 어디로 가겠습니까? 한마디로 헌정을 중단시키고 민주주의가 파탄나버렸습니다. 이번 대선 여러 소리를 낼 수 있지만 가장 핵심적인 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내란 세력을 심판하는 겁니다. 다시는 이 땅에 내란을 꿈도 못 꾸게, 엄두도 못하게 내란 세력을 심판하는 것이 이번 선거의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존경하는 홍성군민 여러분, 자랑스러운 홍성군민 여러분, 우리가 민주주의를 회복하고 경제를 회복할 뿐만 아니라 내란 세력을 심판해서 다시는 이 땅에 내란 세력이 발붙일수록 기호 일병 이재명을 선택할 것을 간곡하게 호소드립니다. 동의하시죠? 동의하시죠? 누가 봐도 내란 세력을 심판합니다. 이것은 김문수 후보 개인 문제가 아닙니다. 나라 민족을 살리는 일, 다시는 이 땅에 내란을 꿈도 못 꾸는 이런 세상 만들기 위해서 반드시 내란 세력을 심판하는 것이 이번 선거의 핵심입니다. 여기에 부가적으로 몇 가지 말씀드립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임광현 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윤석열 그 잘난 여권 3년, 국민정권 3년, 우리 경제가 어땠습니까? 여기 계신 여러분들, 시장의 상인들, 우리가 홍성 국민 여러분, 아니면 충남 도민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3년 전과 비교해 볼 때 삶이 개선됐습니까? 장사가 잘 되나요? 살기가 좋아요? 어느 한 구석 망가진지 아는 데가 없을 정도로 경제는 망가지고 민생은 파탄에 빠졌습니다.
우리 임광현 의원님 말씀하셨습니다. 작년에 문을 닫은 자영업자와 소상공인이 약 100만 개 이루고 있습니다. 1월달, 2월달만 해도 약 10만 개의 자영업자와 소상공인이 문을 닫았습니다. 윤석열 정권, 국민의 정권, 이 3년 경제 실정과 파탄낸 민생경제, 이거 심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심판해야 됩니다. 윤석열의 경제실정, 파탄난 민생경제, 이것을 심판하기 위해서도 내려세를 심판해서 기호 2번 이재명을 선택해 주십시오. 존경하는 동지 여러분, 홍성 국민 여러분, 지난번에 국민의힘 후보 교체 과정을 잘 기억해 보십시오. 부끄럽지 않나요? 부끄럽죠? 저하고 당이 틀려도 국민이 한 사람으로서 참으로 부끄럽습니다. 새벽 2시에 후보 강행 교체, 새벽 3시부터 4시에 후보 접수, 쪽팔린다고 그랬어요. 저분께서. 한마디로 쪽팔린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세계 민주정당 역사에서 새벽 3시부터 4시까지 후보 접수를 받는 정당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 가운데 태어난 사상과 마찬가지의 후보가 김문수 아닙니까? 김문수 전광훈의 아바타입니다. 윤석열의 아바타입니다. 자유통일당을 만들어서 당 대표까지 지냈고 국내에 입당한 지 몇 달도 되지 않았습니다. 김문수 보수라고 칭하는 것이 부끄러울 정도로 극우 세력의 상징입니다. 이런 김문수가 어떻게 이재명 대표한테, 이런 세력이 어떻게 이재명 대표한테 독재라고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참으로 뻔뻔스러운 작태이고 참으로 파렴치하고 염치 없는 주장이 아니겠습니까? 어디 보고 독재를 운운합니까? 박정희 독재, 전두환 독재, 노태우 독재, 윤석열 독재야말로 독재 아니겠습니까? 이런 세력 심판해야 됩니다. 거기다 우리 홍성 국민 여러분, 시장의 상인 여러분, 우리가 농민 여러분, 여러분께 몇 가지만 좀 말씀을 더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민주당은 늘상 사회적 약자, 소외계층, 중산층과 함께 해왔습니다.
여기 어르신들 몇 분 계십니다. 여기 이한도 어르신도 계시고 여러분 어르신도 계신데 우리 어르신들 기초연금 받으신가요? 받으시죠? 한 분한테 34만 원 정도, 두 분이 계시면 54만 원 정도 받습니다. 대한민국 어르신의 최후의 안전판 역할을 하는 거죠. 이런 기초연금제도 누가 만들었, 어느 정당이 만들었을까요? 어느 정당이 만들었을까요? 맞습니다. 민주당입니다. 민주당이 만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여기에 우리 어르신들 요양원에 모실 때 본인 부담이 20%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서민도 중산층도 요양원에 부득이할 때 우리 부모님을 모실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우리 부모님을 요양원에 모실 때 본인 부담금 20% 되는 노인 장기요양법 어느 정당이 만들었죠? 어느 정당이 만들었죠? 민주당이 만들었습니다. 우리 어르신을 모시는 이 제도 민주당이 만드는 겁니다. 여기에 홍성군의 농민 여러분, 홍성군의 어민 여러분, 농어민수당 봤죠? 농어민수당 봤죠? 우리 전병선님 맞죠? 봤죠? 농어민수당 받습니다. 가구당 두 부부가 90만원, 콘도미니엄 80만원의 농어민수당 받습니다. 농어민수당 어느 정당이 만들었죠? 어느 정당이 만들었죠? 맞습니다. 민주당이 만들었습니다. 또 여기에 이종근 군수를 비롯한 많은 국민들, 홍성군의 여러 어르신들, 75세 이상 어르신들 버스 탈 때 돈 낼까요, 안 낼까요? 낼까요, 안 낼까요? 안 내죠? 이거 누가 만들었어요? 어느 정당이요? 맞습니다. 우리 민주당이 만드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어르신들이 받는 기초연금, 농어민수당, 버스비 무료, 노인장기연금 민주당이 만들었습니다. 늘 여러분께 함께하였습니다. 서민과 중산층과 함께한 정당, 자랑스러운 민주당입니다. 여기에 여러분, 국내적으로 국내적으로 국외적으로 어려운 상황을 아시죠? 위기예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물론이고 트럼프의 관세 정책, 중국의 압도적인 기술력 향상, 내부적으로 상당한 위기입니다.
내부적으로 어떨까요? 세계 최저의 저출생률, 세계 최고의 자살률, 60%가 여건이 때문에 이민가 50% 하는 나라. 국내적으로 대내적으로 위기입니다. 이런 국내적 국외적 위기를 극복해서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만들 책임이 우리한테 있습니다. 이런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위기를 극복해서 이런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진짜 대한민국 만든 후보는 누구일까요? 누구일까요? 맞습니다. 이재명입니다. 성남시장과 경기도지사를 거치면서 역량이 검증되었습니다. 늘 서민과 중산층과 함께했습니다. 사회적 약자를 보듬었습니다. 농민과 함께했습니다. 위기를 극복했습니다. 대외적으로 대내적 위기를 극복해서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 후보. 그래서 서민과 중산층이 살맛나고 자존심 있고 사람답게 살 수 있는 사이, 이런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도록 기호 1번 이재명을 선택할 것을 다시 한번 간곡하게 호소드립니다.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